이 국기 깃발에 대해 의미는 아십니까?
네, 그 자위함대기 같습니다.
네? 이 일본군 제복이 안 보이시나요?
이게 욱일기하고 자위함대기하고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는 겁니다.
어떤 게 욱일기입니까?
밑에 게 욱일기로 알고 있고 위에 게 자위함대기로 알고 있습니다.
내년에 만약 욱일기가 오면 또다시 대한민국 해군은 욱일기를 향해서 경례를 하실 건가요?
자위함대기를 달고 일본 해군 함선이 항구에 들어오는 것은 국제적인 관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도 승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와서 우리 정부가 하면 안 되는 겁니까? 전 정부에서 하면 선이고 지금 하면 악입니까?
일본 조선 대상이죠. 아니, 그러니까 사실관계가 다르잖아요.
왜 그렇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말씀하십니까?
아니, 들으세요, 장관!
왜 그때는 되고 이때는 안 됩니까?
아니, 전용기하고 해상자위대기도 구분 못하는 장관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대한민국 국군 국방부 장관 맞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위에 거는 자위함대기고 밑에 거는 욱일기라고 맞췄지 않습니까?
결국 자위대기가 일본 제국주의 해군 깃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 욱일기를 걸고 오려고 뿌득뿌득 우기다가 우리가 수작이 이순신 장군의 깃발을 내거니까 못 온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관함식에 욱일기를 허용한 적이 없습니다. 왜 거짓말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잘못 알고 계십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시고 잘못하셨으면 사과.
그렇게 하겠습니다.
韓国で今日行われた国際観艦式。この観艦式でムン・ジェイン大統領が演説した駆逐艦に掲げられたのは、豊臣秀吉の朝鮮侵略の際に水軍を率いて戦ったイ・スンシン将軍が使ったものと同じデザインだという旗です。